그렇게 모은 돈으로 시작한 가게. 물질로 태교를 했던 아들은 여기서 인기 메뉴인 대게를 맡아 하고 있답니다.
완전 좋습니다.
게를 눌렀을 때 이렇게 V를 하면 속이 꽉 찬 거래요.
아.
아, 살 이거 무조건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나옵니다. 살 꽉 찼어요.
배는 우리 아저씨도 잡아오고 또 입찰도 봐오고.
악착같이 빚을 갚은 후 제일 먼저 한 것은 남편과의 재결합이었는데요. 남편이 잡아다 주는 대게는 그동안 고생한 대가이자 또 사죄의 선물이랍니다. 지금도 대게를 잡기 위해 바다 위에 있다고요. 아들이 게를 찌는 동안 매자 씨는 다시 칼을 잡습니다. 거짓말 조금 못해서 손이 안 보이네요. 역시 손은 눈보다 빠른가 봅니다.
와, 진짜 못하는 게 없으시네요.
그런데 처음부터 이렇게 회를 잘 썬 건 아니라고 하네요.
<laughs> 한 지가 몇십, 십 년, 이십 년이 되는데. 자, 이거 이층이고, 이거 박달임.
남편이 잡고 아들이 쪄낸 대게와 매자 씨가 잡고 손질한 해산물 한 상. 정성은 물론이고 가족의 애틋함까지 한가득 담겨 있습니다.